안녕하세요. 시연다연티비의 시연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인터뷰 기자입니다. 삐삐삐삐 인터뷰 기자. 삐삐삐삐.
그러면 일단
오늘 함께 기자해줄 팬더씨와 팬더씨와 패더씨입니다. 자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제시카입니다. 외국인 방송국에서 나왔습니다. 자, 머리를 한 지 얼마나 되셨나요?
한 3년?
정말 잘하시는 것 같네요. 머리 잘라니까 기분 어떨 것 같나요?
좋은 느낌?
좋아요. 여기에서 일하는 사람인가요?
다 됐습니다.
여기에서 일하는 사람인가요?
손님! 아니, 세 번째 손님! 이번에 내가 미용해볼래. 이번에 내가 해볼래.
어떤 머리 염색하니까 기분이 어떤가요? 머리가 끝나니까 기분이 어떤가요?
시원해요.
시원하고 좋아요?
네.
알겠습니다.
아파.
응?
아우, 아파. 언니, 우리 진짜로 하자. 왜 진짜로 창 찍지 말고.
머리끈이 정말 좋군요. 자, 지금까지 저희가 여기서 인터뷰를 해보았습니다. 안녕.
잘라왔다, 진짜.